삼성화재 임원이 자사주 소각이라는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 부당한 시세차익을 챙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회사는 해당 임원이 얻은 이익 약 팔백만 원을 전액 환수 조치했습니다. 이십오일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김현정 더불어민주당 의원실에 따르면 해당 임원은 올해 일월 삼십일일 회사의 기업가치 제고 계획 공시 직전과 당일에 자사주를 매입했습니다. 이후 주가가 오르자 약 오 개월 뒤인 유월 이십사일 주식을 매도해 차익을 실현했습니다. 이 사실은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 블라인드를 통해 처음 알려졌습니다. 현행 자본시장법은 상장사 임직원이 육 개월 이내에 자사주를 매매해 얻은 이익을 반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부터 삼 년간 적발된 단기 매매 차익 규모는 약 천사백구십팔억 원에 달해 제도의 실효성 문제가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. 김현정 의원은 국내 대표 금융사 임원의 부당거래는 자본시장에 보내는 심각한 경고 신호라며 미국처럼 모든 상장사 임직원이 거래 계획을 사전에 공시하도록 해 내부자 거래를 원천 차단하는 제도 개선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